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식물을 재배할 때 보통 우리가 국민이라고 부르는 식물들은 대접을 좀 못 받기도 하죠. 여러분들의 식물 선택 기준은 무엇인가요? 식물의 희귀성 여부에 너무 무게를 주지 않는지 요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는 요즘 작은 꽃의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이 영상 속의 꽃기린은 지난 여름 너무나 예뻐서 구입하려다가 참고 그냥 영상만 찍었는데요. 지난번부터 Euphorbia 속의 꽃들이 너무 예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식물도 꽃기린인데요. 꽃기린은 일반 가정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는 식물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해요. 꽃기린은 삽목도 잘 되고요. 그래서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많이 하는데요. 이 꽃기린은 가지를 잘라내면 하얀 유액이 나오는데요. 이 하얀 유액에는 독성이 있어서 상처에 닿으면 좋지 않으니까 삽목을 할 때는 유액을 닦아낸 다음에 삽목을 하는 것이 좋고요. 지금 이렇게 꽃을 보면 꽃대가 길게 올라와 있죠. 꽃의 꽃대가 기린처럼 목이 길어서 꽃기린이라는 별칭이 붙었습니다. 우리가 꽃으로 보통 감상하는 이 꽃은 꽃이 아니고요. 꽃을 싸고 있는 포엽이고요. 꽃은 그 안에 진노랑의 꽃이 꽃입니다. 유포르비아들은 가시가 줄기의 표피가 변해서 이렇게 가시가 변한 거고요. 선인장의 가시하고는 좀 다르죠. 선인장은 가시자리가 따로 있는데 유포르비아의 가시는 이렇게 가시자리가 없습니다. 이 꽃기린도 Euphorbia 속인데요. 유포르비아의 꽃은 대부분 비슷한 모양으로 생겼어요. 지금 옆에 사진도 보이시죠? 모두 Euphorbia 속의 꽃들입니다. Euphorbia 꽃도 자꾸 보면 매력있고 귀엽습니다. 3, 4일 지난 후의 모습인데요. 조금 전에 영상과 조금 모습이 다르지요. 보면 잎이 누렇게 하엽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 꽃기린도 마다가스카르가 원산지인데요. 아프리카 식물들은 대부분 환경이 바뀌면 이렇게 이파리를 떨굽니다. 때에 따라서는 모든 이파리를 다 떨구고요. 다시 새 잎을 내는데요. 이럴 경우 과다관수를 하면 위험합니다. 평소와 같이 관리하고요. 잎이 모두 떨어졌을 경우는 물을 약간만 줄여서 주다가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물을 다시 차츰차츰 늘려서 주면 되고요. 이 꽃기린은 물을 너무 말려도 이렇게 하엽이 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물을 말리면 꽃도 안 피고요. 꽃기린의 장점은 환경만 맞으면 꽃을 사계절 피워주는데요. 이렇게 앙증맞은 꽃을 항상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대왕꽃기린이라는 새로운 품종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왕꽃기린은 일반 꽃기린보다 잎도 크고 꽃도 크게 피는데요. 저는 가정에서 아담하게 놓기에는 이 꽃기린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대왕꽃기린은 크게 키웠을 때 꽃이 커서 예쁘고요. 그리고 저는 꽃기린은 너무 큰 것보다 요 정도 아담한 사이즈가 가정집에서 보기에 예쁜 것 같아요. 이 꽃기린은 농원에서 땅에 심어져 있는 것을 캐와서 분갈이 해갖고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제를 하는 건데요. 꽃기린에 많은 벌레로는 총채벌레가 있기도 한데요. 저는 집에 깍지약이 있어서 그냥 깍지약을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담궈 놨고요. 약을 방제하실 때는 구입해 와서 용토가 젖었는지 확인하고 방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과습의 위험이 있으니까 농원에서 가져왔을 때 용토가 완전히 말라서도 한 3, 4일 지나서 방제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겉에도 스프레이로 방제를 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저처럼 농약을 다 갖추고 있지 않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방제를 하지 않으시고 식물이 많지 않다면 해충이 생겼을 때 따로 잡거나 스프레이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세심한 관찰로도 충해를 없앨 수 있어요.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린 겔피 알코올을 용토에 살짝 뿌려놓아도 어느 정도 도움은 됩니다. 완전히 방지하기는 어렵겠지요. 제가 이 식물은 농원에서 땅에 심어 있는 걸 캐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 분갈이를 해서 가져와서 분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용토를 섞는 것만 잠깐 알려드릴게요. 보통 가정에서 식물을 구입하는 경우는요, 주택가에 있는 화원에서 구입해 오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이 식물은 국민식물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는 용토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주택가의 화원에 가면 이런 상토나 혼합토를 판매해요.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이 마사를 판매합니다. 보통은 이 두 가지 외에는 다른 용토는 갖다 놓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경우 제가 용토를 섞는 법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사고요. 그리고 이거는 펄라이트인데요. 펄라이트가 없다면 섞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아까 상토와 마사를 이용해서만 용토를 만드셔도 되고요.
삽목을 할 때는 이 강모래가 집에 있다면 강모래를 섞어서 하면 뿌리가 빨리 내립니다. 물론 꽃기린은 어느 용토에서든지 뿌리는 잘 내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훈탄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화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용토로만 흙을 만들어 볼게요. 상토를 이만큼 넣고요. 마사를 이렇게 넣습니다. 비율은 한 6:4 정도 되는데요. 여기다 훈탄을 요만큼 넣겠습니다. 이 비율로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1:1로 비율로 혼합하셔도 되고요. 해가 잘 비추지 않는 장소에서 재배를 한다면 마사의 비율을 조금 더 높이셔도 되고요. 여기에 펄라이트를 넣는다면 상토를 좀 더 넣어야겠죠? 그리고 펄라이트를 요만큼 마사만큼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합을 하겠습니다. 용토를 섞는 것만 보여드린 거라 아주 조금만 제가 섞어보는 거고요. 이렇게 골고루 섞었습니다. 용토를 보여드릴게요. 용토는 보습성도 있고 또 배수를 위해서 어느 정도 배수가 될 수 있는 용토이고요. 이 용토는 하나로 정해지지 않아요. 밭흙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환경이 해가 잘 비추고요. 바람이 잘 통하는 야외에서 재배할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보다 보습 성분을 조금 더 줘도 됩니다. 이 상토는 영양성분이 1년 정도 지나면 없어져요. 그래서 봄과 가을에 영양제를 좀 올려놓는 것이 좋은데요. 물과 희석하는 영양제를 주셔도 되고요. 비료를 살짝 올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일반 화원에서 많이 구입할 수 있는 노란색 알갱이 비료 있죠? 그 완효성 비료를 봄가을로 올려놓아도 됩니다. 저는 이 식물을 크고 높게 키울 건 아니고요. 아담하게 키울 거예요. 그래서 줄기를 어느 정도 잘라내고요. 제 나름대로의 수형을 다듬을 건데요. 그거는 봄에 보여드릴게요. 혹시 가지를 많이 잘라내게 되면 봄에 삽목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삽목하는 모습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